사랑하는 여수 시민 여러분, 저 조계원에게 무엇을 선택할 것이냐고 묻는다면 이렇게 대답할 것입니다. 첫째도 더불어민주당, 둘째도 더불어민주당, 셋째도 더불어민주당을 선택해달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더불어민주당과 함께 윤석열 검찰 정권을 압도적으로 심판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 저 기호 1번 조계원에게 여수 시민 여러분의 뜨거운 한 표, 소중한 한 표를 부탁드립니다. 그 한 표 한 표가 모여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는 여수의 폭풍이 될 것이요, 광주의 폭풍을 만들고 대전의 폭풍을 만들고 마침내는 대한민국 방방곡곡의 윤석열 정권 심판의 폭풍우가 될 것입니다.